아, 여기 지금 서울중앙지법에서 중요한 영장재판이 있거나 또는 중요 인물에 대한 재판만 있어도 여기 지금 동원되는 서초경찰서 경찰관이 수백 명입니다. 경비병력이. 어? 그건 알고 계시죠? 그 정도라는 것은.
예, 예.
그죠? 근데 국회에 삼백 명, 또 뭐 나아가서 한 칠백 명 가지고 국회를 봉쇄하고 통제한다는 거는 그건 코미디 같은 얘기 아닙니까? 한마디로. 물론 뭐 문을 닫고 열고 뭐 하지만, 어? 그게 봉쇄나 통제라는 게 그 넓은 국회, 국회가 뭐 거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지만 약 삼, 사 킬로미터 정도로 이걸 보고 있는데, 에? 그게 어떻습니까? 대한민국 경찰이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을 봉쇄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다면 이렇게 안 하죠?
뭐 처음부터 제대로 된 차단과 봉쇄를 한다면 사실 국회 같은 경우는
어마어마한 인력이 필요하죠.
예, 삼천오백 명 이상은 사실 필요한 상황.
삼천오백 갖고가 아니고 지금 헌법재판소에 내가 그 탄핵 심판할 때 보니까 평균 동원되는 경찰이 한 만 명쯤 되고 선고하는 날은 이만 명이 동원됐다고 하는데 곧 자그마한 그 바운더리 하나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지방청에서 또 다른 지방청에서 차출을 해야 되죠.
예, 예.
그죠? 그거는 경찰청에서 이제 서울청에서 경찰청에 요청해가지고 지방청에서 차출 받아가지고 오는 거죠.
서울청에는 기동대는 육십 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통상 큰 집회는 백 개 이상 동원돼서 타청에서 지원받습니다.
그러니까 전국 지방의 경비대를 또 차출해야 되잖아요. 경비병력을.
예.
그죠? 그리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뭐 사전에 뭐 얘기가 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일단 버스 동원된 거 없죠. 그죠? 그날. 원래 버스로 둘러쳐야 되잖아요. 기본 경찰의 그 봉쇄와 차단의 기본이 버스로 둘러치는 거 아닙니까?
그날, 그날 출동한 경력들이 타고 온 버스인데 그,
그 버스 말고는 삼백 명이 타고 온 버스 말고는 뭐 별도로 버스가 동원돼서 국회 문을 차단한다든지 뭐 담을 차단 이런 거 없었죠?
예, 별도로 동원된 뭐 없습니다. 예, 예.
어?